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유튜버 핑퐁입니다. 자, 이번에 제가 플레이할 맵은 볼스카야 인더스트리입니다. 그리고 경쟁전 배치고사 아홉 번째 판입니다. 자, 한번 시작해볼게요. 리퍼가 캐리하기 좀 어려운 맵이죠. 볼스카야 인더스트리는 아무래도 좀 넓다 보니까. 저기 하나 있네요. 두 명이나 있네요. 저 그냥 가서, 저기 굳이 안 가도 되는데 그냥? 자, 무시하고 그냥 가면 될 것 같은데? 왜 굳이 저기서 저러고 있지? 무시합시다. 자, 지금 아 이렇게 시선 끌어주는 때 한 명 들어와 줬으면 좋았는데 아깝다. 자, 이거 같이 들어가 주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저쪽에 혼수 상태 저분이 맥크리를 하고 있는데요. 저기 지금 저쪽 위에 맥크리가 있었어요. 근데 맥크리 저쪽 포지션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닌데 저쪽에서 해주시고 있네요. 자, 저는 옆으로 이제 돌아갑시다. 이제 뚫렸기 때문이죠, 이쪽이. 자, 그럼 최대한 빨리 백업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이 층에 있나? 이 층에 없네요. 근데 여기는 거점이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자, 무시하고 저는 오는 거 막아줍시다. 어차피 저 거점 먹었어요, 저희가. 간단하네요, 여기는. 자, 거점 먹었고 옆으로 바로 돌아갑시다. 저는 저기 지금 제 누구야, 바스티온 자리 잡았을 거거든요? 나 본 거 같은데? 저기 지금 솔저 있죠? 솔저 바로 잡아줄게요. 어, 뭐야 이거 솔저 잠수네? 하나, 둘. 자, 솔저 잡고 바스티온 이쯤에 있을 텐데 없네요, 이쪽에 아직. 자, 얘 잡아줍시다. 자, 리퍼 잡아주고 바스티온 저쪽에 있네요. 오케이. 자, 바스티온 제가 잡아주도록 합시다. 자, 지금 저쪽에 솔저 잠수인 것 같아요. 저쪽 솔저 잠수인 것 같거든요. 제가 뒤로 돌아가서 그냥 잡았어요. 아무 저항 없이. 자, 오우, 저거 그렇네. 오케이. 자, 무시하도록 하죠. 자, 이쪽에 리퍼 왔어요 지금. 제가 오든 말든 상관없습니다. 내가 이겨요. 자, 잠깐만, 한 명이 더 오네? 한 명이 더 오면 그냥 제가 빠지도록 하죠. 저기 솔저 있고. 아, 메르시 달고 오네, 이 친구가. 어이, 점프. 메르시를 달고 왔어요. 나쁜 게. 자, 나도 궁극기 켜졌다고 얘기를 해줍시다. 자, 포화. 포화가 지금 아무것도 못, 못 잡았네요, 아무도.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자, 저희 지금 맥크리 잠수해요.
자, 아, 꼭 이렇게 배치전을 하는데 이렇게 한 명씩 잠수해요. 그냥. 아, 이거 좀 오바지. 왜 잠수야. 자, 다시 한번 접근하도록 합시다. 뒤쪽에서 제가 저걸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쟤 누구야? 바스티온. 바스티온 잡으러 갑시다. 바스티온 잡아줄게요. 다 무시하고 여기. 깜짝이야. 저 봤네요? 지금? 자, 쓸어주죠? 아, 잠깐만. 살아났잖아. 망치 나가신다 했는데, 아, 이거 좀 무리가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윈스턴으로 뚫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부터는. 여기는 이제 뚫기가 힘들거든요? 자, 아, 정크랫으로 갑시다. 오케이. 자, 저쪽 오른쪽에 바스티온 저거 좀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자리야, 임무 대기 중.
자, 저거 잡아주도록 합시다. 오케이. 자, 힐 받고 저거 솔저, 솔저.
적군이 다시 교전을 시작한다.
자, 리퍼 있는데 리퍼 무시하도록 하죠. 우리 거야? 우리 건지는 모르겠네요. 자, 힐 먹고, 자, 태엽 감읍시다. 오케이. 빠방! 빠방! 아, 아깝다! 자, 오 윈스턴 가자. 이거는 오 윈스턴 가야 될 것 같아요. 오 윈스턴. 나 윈스턴 꺼냅니다. 자, 우리 바나나 윈스턴 한번 갑시다. 윈스턴, 그앙! 점프! 아니, no no가 아니라 이거 뚫어야 돼요. 지금 맥크리가 저러고 있는데 어떻게 뚫어. 봐봐요. 허트키퍼 저렇게 쏘는데. 자, 내가 뚫러 갑니다.
다섯 명 다 이쪽에 몰려있는데 뭐 하는 거야? 왜? 아, 이거 오바잖아. 지금 다섯 명이 다 저기 모여있는데. 얘는 계속 잠수해요, 아까부터 지금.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란.
했다가 안 했다가 하는데. 지금 저렇게 하면은 안 되거든요? 아, 지금 맥크리님이 계속 했다가 안 했다가 계속 하는데 문제가 있죠?
방벽 생성.
자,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오케이. 아니, 이렇게 할 거면 그냥 오 윈스턴 통일해서 밀지 왜 그러지? 루시우가 필요하죠, 지금은 메르시보다.
다시 거대한 틈 속으로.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메르시가 문제가 아닌데 지금
궁극기 충전 중입니다.
잘해주고 있거든요?
방벽 전개.
지금 잘해주고 있는데 괜히 지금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데?
하, 끝내주는데.
중력자탄 준비 완료.
자, 메르시를 누가 마크를 해줘야 돼요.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포화 준비 완료.
목표를 포착했다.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자, 중력자탄 완료. 아, 지금 너무 답답한데요, 이거? 음, 저렇게 하면은 우리가 지금 이거 수비 포지션에서도 좀 힘들 것 같아요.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란.
지금 다 그냥 자기 하고 싶은 거 하고 있죠. 특히 맥크리 같은 애들. 지금 저거 안 좋습니다. 저렇게 되면은 이 경쟁전이라는 게 정말 팀플을 하면서 해야 되는데 지금 팀플을 할 생각을 아예 안 하고 있죠?
이게 제일 보호할 겁니다.
팀플을 같이 해줘야 되는데 팀플을 안 해요, 지금. 팀플을 해야지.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윈스턴으로 얘 잡아줍시다.
거점에 도착했습니다.
막아줘야 돼요, 무조건. 제가 이걸 해줘야 됩니다. 아, 제발! 아, 이상한 짓 하고 있어, 계속. 아, 이거 답답해 죽겠네.
이거 얘 또 이거 잠수예요. 와, 진짜 이거 너무 답답한데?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
남은 시간 육십 초.
아니, 밀 수 있는 그 상황이 엄청 많았거든요? 진짜 많았는데, 야, 이거 지금 한 명 한 명이 이렇게 유기적으로 지금 플레이가 잘 안 되고 있어요. 자, 다시 한번 해보죠. 자, 제가 들어가서 어그로 끌게요. 어그로 끌 테니까 딜 넣어주세요. 갑시다. 뭘 하기도 전에 죽네?
남은 시간 삼십 초.
영웅은 죽지 않아.
거점에 있습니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진짜 맥크리가 지금 아무것도 못 해주고 있어요. 맥크리가 지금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퍼스키퍼로 딱딱 잡아줘야 되는데, 이거, 아, 답답하죠, 지금?
실험이 더 필요하게.
친구가 혼수 상태예요, 저 친구 아주. 혼수 상태예요, 아주. 아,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자, 이거 수비 한번 막아보도록 합시다.
점수 일 대 영.
여기는 공격이든 수비든 진짜 수비가 낫다고 해야지.
공수 변경.
지금은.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자, 수비합시다. 힐러 루시우요. 힐러 루시우. 이거는 루시우로 해야 됩니다. 그리고 아, 솔저. 흐흐. 오케이. 자, 지금 라인하르트가 맥크리였는데 지금 이제 저 친구가 탱커를 골랐거든요?
시스템 확인.
탱커인데 이제 잠수 타면은 정말 힘들어지죠?
완료했습니다.
자, 저거는 이제 잠수 타면 힘들어져요? 어, 떨어지네, 바로. 자, 갑시다. 이렇게 된 거 이겨야겠어요. 음.
적의 공격까지
이겨보도록 합시다, 한번. 자, 한 명이 저기 옆길 봐주세요. 옆길 도는 거. 솔저님이 봐주실래요? 옆길? 저기?
빨리 빨리 빨리! 나 기다리는 거 싫어!
그 저 텔 타고 들어오는 거. 그거 막아주시죠. 그쪽으로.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저쪽 만약 오디바 일루시우 이런 거 하면은 다음에 막을 수 있어요. 같이.
어허. 자, 다시 한번 막아주도록 할게요. 이거는 제가 집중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집중 별로 못하고 있어요, 지금. 자, 집중해서 막아줍시다. 할 수 있다. 빰. 어우, 잠깐만. 토르비욘 죽었는데? 자, 막아주도록 하죠. 지금 격돌 중인데 최대한 막아줘야 합니다. 저 파라 좀 잘라주세요, 파라.
영웅이여, 일어.
아, 오케이. 원숭이 잡았고. 오케이, 파라 컷. 여기 겐지 있어요, 겐지? 겐지 위쪽에 있는데 저거 잡으러 갈게요. 자, 겐지 잡으러 갑시다. 밑에 옆쪽에 겐지 잡았죠? 오케이. 자, 겐지 잡았고 힐 먹고. 자, 버티십시다. 이거는 버틸 수 있어요. 충분히. 충분히 버틸 수 있는 맵입니다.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자, 여기다 하나 깔아주고 디바 오네요. 디바 무시합시다. 아, 아깝다. 오케이, 잡아줬어요. 그래도. 아, 지금 포탑, 포탑을 좀 전진해서 막아줘야 될 것 같은데? 포탑 조금만 전진해서 막아주세요. 포탑. 거기서는 거점 수비가 잘 안되니까.
샘질은 짧게, 명줄은 길게.
자, 지금 그 오른쪽 위쪽에 겐지 하나 있었어요.
완벽해.
자, 옆길 이동. 자, 빨리 합류하도록 하죠. 자, 이쪽으로 최대한 빨리 합류를 해서, 자, 궁극기 한번 써서 막아줘야 될 것 같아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뭐든 잘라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건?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오케이.
동시 처치.
잘랐죠? 자, 이거 막아줍시다. 제가 가서 비벼야 돼요. 이거 무조건 제가 비비도록 할게요.
자, 비비도록 하죠. 비벼, 비벼. 빠바밤! 아! 비볐는데. 지금 힘들었어요, 이거. 되게. 자, 이거 이제 여기 두 번째에서 수비를 제대로 하도록 합시다. 여기서 막아줘야 돼요, 무조건. 자, 막아주도록 합시다. 자, 뒤쪽 빼죠.
사냥꾼이 은밀하게 덫을 놓습니다.
자, 이거 뒤쪽에서 수비해주도록 합시다. 자, 옆에 지금 겐지 돌았어요. 잡아주고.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이, 잠깐만.
이거 재밌겠어.
자, 뒤쪽에 디바, 뒤쪽 디바. 자, 막아주고. 자, 이거 막아줬어요, 제가. 진짜 열심히 막았다. 와, 씨. 자, 다시 한번 막아줍시다. 지금 아직 오 분이나 남았어요. 버틸 수 있습니다. 자, 저는 이 옆쪽 라인 무조건 막아주도록 할게요. 자, 디바 있네요. 여기 디바가 있는데 무시해주도록 하고. 어우, 잠깐, 파라가 너무 아픈데? 자, 아, 저 옆에 옆에 겐지, 옆에 겐지랑 디바 있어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오케이, nice. Nice, nice, nice. 자, 여기서 포화해서 이제 안 죽으면 돼요. 잡아주고, 원숭이, 원숭이 덫, 덫 깔아서 원숭이 막아주고. 오케이. 자, 원숭이 잡을 수 있어요. 원숭이 제가 이깁니다. 자, 잡아주고, 잡아주고, 잡아주고. 오케이. 오케이. 많이 버텼어요. 저는 그래도 할 거 다 해줬는데 좋았어. 이거 한 번 더 버틸 수 있습니다. 루시우 궁극기 터졌기 때문에 제 궁도 있어서 이제 한 번은 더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거 한번 다시 한번 버텨보도록 합시다. 자, 버팁시다. 버틸 수 있어요, 우리는. 자, 여기 하나 겐지 오는 거 막아주죠.
하나 깔면서 저희 겐지 오는 거 막아주면 됩니다. 저 옆에 하나 파라 있는데, 자, 뒤쪽에 디바 있어요. 뒤쪽에 디바.
영웅님, 일어나세요.
아, 잠깐만. 아, 밀렸는데 이거? 큰일났다. 아, 진짜 이거 한 방에 밀려버렸어요 지금. 저런 식으로 해줬어야 되는데 방금 전판에는 그냥 사리면서 해가지고, 와, 진짜 난리 났네요 이거. 아까, 아까죠 이거? 네 명이 다 죽었어요 이거한테. 아, 진짜 이거 너무했네. 자, 어찌됐든 간에 경쟁전 아홉 번째 판 패배로 마무리를 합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